태수야, 안 보이니? 내가 역사야, 이 나라고.
최근 불꽃 카리스마의 강렬한 캐릭터들을 연기하며 종횡무진 스크린 활약을 보이는 배우 정우성이
지난 작업들에서 지친 나 자체도 약간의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영화가 되겠. 난 의료인간의 논리를 믿거든요.
인간미 넘치는 따뜻한 변호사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아빠 죄 없다는 거 아저씨 알고 있잖아요.
장르에 구애받지 않은 다양한 연기의 스펙트럼을 보이며 최근 여우조연상까지 거머쥔 배우 김향기와 신선한 호흡을 예고하는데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순수한 힘을 지니고 있는 아이여서.
아저씨도 나를 이용할 겁니까?
이번엔 자폐 소녀 역을 맡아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이걸로 한번 신어보세요.
아이고, 근데 저쪽 사람 같은데 둘이 무슨 사이더래요?
어머니예요.
전작을 통해 사회 문제를 향한 따뜻한 시선과 메시지를 전달한 이한 감독이 자신만의 감성을 다시금 녹여내는데요. 이 시대에 부재하고 있는 소통과 사회에 대한 관심을 그리며 가슴속 울림을 전합니다. 일가족이 자살한 사건. 하지만 검찰은 이를 타살로 의심하고 가정부를 용의자로 지목하는데요.
십 년을 가족같이 지냈어요. 내가 왜 그랬겠어요? 왜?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 카메라.
내가 증인이라고?
유일한 실마리인 사건을 목격한 자폐소녀 지우.
임지우 학생 맞지?
낯선 사람이 따라오면 경찰에 신고한다.
어, 아니야, 알았어.
변호사 순호는 세상과 담을 쌓은 소녀를 통해 사건을 풀어야죠.
임지우 양을 법정에 세우면 어떨 것 같으세요?
아저씨도 나를 이용할 겁니까?
진실을 마주하기 위해선 이제 그 벽을 허물어야만 합니다.
난 의뢰인을 믿거든요.